배고파. 밥을 네가 안 먹었잖아. 이제 여기.
한번 보고 주세요.
네.
하시고.
얼굴 한번 안 보여준다.
아니 얘가 진짜 무조건 산책 여기 밤에도 이거
.
거기 들어갔어, 타코야? 펴줘? 나와봐. 자, 타코 간식.
여기 몸무게 잴게요.
네.
To keep this going. Shades of Control, I kind of floating throughout my body, and I ain't feeling no good. Maybe we
어? 참새 앉아있는 거야. 그 손 뭐야? 놀까? 타카랑 놀까? 응? 이거 뭐야, 요거, 요거, 요거? 이거 놀자, 타카. 놀자. 왜? 응. 타코 일로 와. 누나 옆으로 와. 일로 와. 어이구.
네, 고정. 네, 마시고 엑셀 꼬리뼈 말아서 내려오시는데요. 다리는 tabletop으로 가지고 들어오세요. 네, 마시고 뱉으면서 흉곽복부, 네, 닫아주기. 다시 팔꿈치 접어서 마시고 올라오시는데요.
네, 다시 마시고 exhale, 꼬리뼈 말아서 다리 가지고 오시고 네, 머리부터 굴곡, 등을 말아서요. 네, 고개 들기, 가슴 내밀고 마셨다가 꼬리뼈 말면서 엉덩이 조여내시고 갈비뼈를 들어 올려서 어깨 낮추고 시선 돌아오시고 다시 네, 숨을 마시고 준비. 네, 뱉는 호흡으로 꼬리뼈를 말아주시고 턱을 당긴 상태에 힙을 조여내서 가슴 열고요. 마시고 exhale, 등 말아서 동그랗게 아래로 와서 고개 들기, 가슴 내밀기, 꼬리뼈 원위치 두 번만 더요. 마시고 마지막 inhale, exhale. 네, 힙을 딱 조인 다음 마시고 턱을 눌러내서 동그랗게 말고 내려오세요. 고개, 가슴, 꼬리뼈까지 원위치. 흉곽 복부 넣어서 호흡. 네, inhale. 다시 호흡. 네, 다시요. 마시고 내쉬고. 네, 다시요. Inhale. 호흡. 네, 다시 내쉬기. 네, 다시 마시고 내쉬고. 네, 두 개만 더요. Exhale, 호흡. 네, 다시 exhale. 정지하시고 하나, 둘, 배는 밀어넣은 상태에서 호흡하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다리 내려주시고 상체도 숙여서 위에서 원을 그린다 생각하세요. 위에서 내쉬고, 네, 다시요. 마시고, 네, 내려가 보세요. 그렇죠. 그대로 팔 피세요. 네, 지금 아래에 너무 기대셨어요. 달랑 말랑 할 때까지만 내려가세요. 엉덩이 내리세요. 엉덩이 내리세요. 네, 다시요. 그대로 팔 접었다가 그대로 쭉 엉덩이가 앞뒤로 빠지지 않게 다시 접어주시고 다시 inhale 후.
귀여워.